샬롬, 말씀을 사랑하는 강도사 깡도사입니다. 2021년 2월 6일 토요일 깡도사와 함께하는 3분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누가복음 11장 37절부터 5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묵상도 해볼까요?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문제와 율법 전문가들의 문제를 각각 세 가지 화로 지적하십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문제는 앞단락에 나온 등불의 비유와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이들의 눈은 하나님의 목적과 뜻을 파악하는 기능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욕망과 악으로 채워지고 말았습니다. 다음은 오늘 본문의 개요를 보겠습니다. 총 4단락으로 나눠지는데요. 37절부터 41절까지 바리새인들을 비판하시는 예수님, 42절부터 44절까지 바리새인들의 세 가지 화에 대해서, 45절부터 52절까지 율법 전문가들의 세 가지 화에 대해서, 다음 53절부터 54절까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항의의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다음은 배경 예를 보겠습니다. 식사 전에 손을 씻는 정결 예식은 구약 율법에 근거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율법에는 유출병과 관련해서 손을 씻도록 규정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포로기를 겪으면서 제의적 정결을 일상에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곧 예배 때 했던 행동들을 일상에 적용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은 손 씻기와 같은 정결 예식을 기준으로 유대인들 사이를 구분하고 유대인과 이방인을 구분했습니다. 정리해서 말하자면 부정과 정결의 원리에 따라 사회를 유지했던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손 씻기와 같은 정결 관습은 공동체의 정체성을 지키는 데 있어 필수적이었습니다. 이런 점에서 손 씻기의 정결 예법은 위생의 문제보다는 신앙 정체성과 관련이 있었던 것입니다. 네, 지금부터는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여러분이 직접 말씀을 만난 이후에 충분히 묵상하신 후에 다시 말씀 영상으로 돌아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혹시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궁금하신 사항이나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오늘 본문을 통한 묵상 포인트 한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진짜 중요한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의 문자적 의미는 붙들었지만 그 근본 정신을 잃어버렸습니다. 즉 율법을 문자적으로는 지키지만 정작 그 율법의 참 정신과 의도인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린 것입니다. 또한 율법 교사들은 스스로는 전혀 지키지 않고 지킬 수도 없는 율법의 짐을 다른 사람들에게는 지우고 있었습니다. 율법을 묵상하고 순종하는 기쁨과 자유함은 없고 죄책감과 패배감에 젖어 살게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율법의 목적은 좋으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의 법에 기쁨으로 순종하는 것이요, 그 순종이 억지가 아닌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으니 자발적으로 순종함으로 삶에서 진정한 자유함을 누리는 것이 율법의 목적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질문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기쁨과 자유함 가운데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혹시 스스로에게 율법의 짐을 메우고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도 율법의 짐을 메우며 판단과 정죄 속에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이유, 우리를 지으신 이유는 힘들게 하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도 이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과 함께 이 말씀과 함께 자유함과 기쁨으로 살아가는 아름다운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